자, 싸이닉솔루션 주임들 안녕하십니까? 홈런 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싸이닉솔루션 잡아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싸이닉솔루션이 일 퍼센트대 하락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와줄 것이라고 보고 오늘 싸이닉솔루션의 대응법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먼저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본격적인 이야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의 흐름들을 볼 때 당장이라도 오일선의 이평선 부근대를 뚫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중요한 구간대인 전에 들어왔던 종가의 부근대를 완벽하게 이탈했다라고 보기에는 힘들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직 시장이 끝나지 않았고 이 구간만 지켜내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보셔야 되는 게 맞고요. 자, 여러분 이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상장을 하던 날에 overhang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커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못했습니다. 주가가 시원하게 상승을 못해줬습니다. 그 이후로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들어온 수급의 주체를 우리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어때요? 그쵸? 외인들의 물량들과 개인들의 물량들이 많이 들어온 상태예요. 이 기관들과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같은 경우에는 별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개인들의 물량들이 상장 첫날부터 순매수의 현황을 볼 때 삼만 오천에서 사만으로 늘어난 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나서 외인들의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소폭 늘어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외인들의 물량을 볼까요? 외인들의 물량은 칠월 십일일 날 특이하게 많이 들어왔다가 다시 한번 칠월 십사일 날 빠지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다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다. 자, 그러면 칠월 십일일 날이 상당히 좀 중요한 날이잖아요. 그쵸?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에 외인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많이 나왔고 단기간에 차익 실현의 물량들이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구간대를 지켜내고 있는 상황. 그래서 만약에 이 가격대를 지켜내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쵸? 물량들이 대량의 매도세가 발생을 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분할로 접근해야 되는 구간대는 이 두 가지의 가격대가 되고, 이 두 가지의 가격대는 주가가 아래쪽으로 떨어지고 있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등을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줄 때 타점들을 잡을 수가 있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참 쉽죠? 그래서 이 싸이닉솔루션은 지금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이 반도체 업황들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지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내용들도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 보면 어때요? 반도체가 시장을 이끄는 모습들을 보여줬나요? 그쵸? 아니죠. 그래서 싸이닉솔루션도 힘을 못 쓰고 있고, 그렇다고 신규 상장을 했던 종목들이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싸이닉솔루션은 지금 시장에서 잠시 소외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싸이닉솔루션이라는 종목을 어, 고가 부근 때 들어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 이런 가격대에 들어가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나는 이번에 평단가를 낮춰야 될 필요가 있고 다시 있을 상승에 최저점의 타점들을 잡고 최고점에 매도를 해서 탈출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에 제 연락번호 남겨놨습니다. 제 연락번호로 싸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싸이닉솔루션 주주님들인 거 알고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린 내용이니까요. 참고 후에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홈런 주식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팔월 달에 대박 종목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유월에는 오로라라는 종목을 추천해 드렸고 칠월에는 씨티케이라는 종목을 추천해 드려서 모두 목표가를 시원하게 달성을 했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이번에 팔월 종목은 이천이십오 년도 최대 폭등이 예상될 정도로 정말 역대급의 상승이 나오겠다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서 이 종목의 종목명은 꼭 확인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매달마다 한 종목씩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대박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이 좋다 보니 다른 유튜버들 보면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한참 올라간 종목들 들고 와서 내가 저점에서 추천해줬다, 내 말 듣고 샀으면 수익이 아니었냐 증명도 못하면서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 하지만 여러분, 저는 다릅니다. 제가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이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고 실제로 수익을 안겨드렸는지 지금부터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최대 폭등이 예상되는 팔월 달에 대박 종목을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보이시는 사이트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전송을 해드리기 위해 사용을 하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여기 전송 내역에 들어가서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해드렸는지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유월에 추천을 드렸던 오로라라는 종목은 유월 이십삼일 날 아홉 시 십이 분에 추천을 드렸고요. 그때 당시에 진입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은 육천구백 원 이하 가격일 때, 그리고 목표가는 이만 원대 부근대 자율매도를 할 수가 있다 전달까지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벤트에 참여해 주셨던 삼백십 분께 발송을 해드렸던 내용인데요. 당시에 세력 신호가 들어왔고 자사 캐릭터인 판팔스를 앞세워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낸 회사인데 주가 반영이 아직 안 돼 있다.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셔라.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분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날은 바로 이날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날 이러한 엄청난 상한가가 터지기 전에 바로 이, 삼 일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렸었고, 제가 추천을 드리자마자 이, 삼 일도 안 돼서 엄청난 폭등이 시작이 되면서 최고가인 이만 천 원까지 찍었던 종목입니다. 제가 목표가를 이만 원으로 안내를 드렸다 보니까 물론 최고가에는 매도를 하지 못했지만 불과 삼, 사 일도 안 돼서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던 종목이었다는 게 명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칠월에 추천을 드렸던 씨티케이라는 종목도 제가 칠월 십일 날 진입할 수 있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이 종목 또한 제가 말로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칠월 십일 날 열 시 이십삼 분에 추천을 드렸고 마찬가지로 선착순 삼백십 분께 칠월에 무료 타점이라는 내용으로 씨티케이의 진입 가격은 사천오백 원대 이하 가격대 들어갈 수가 있고 목표 가격은 칠천오백 원 부근대 자율 매도를 할 수가 있다. 전달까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칠월 십일이면은 바로 이날입니다. 그날 이후에 역시나 엄청나게 최고가 팔천 원까지 올라가면서 목표가인 칠천오백 원에 도달을 하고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 추천 내역을 직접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내용들을 이렇게 증명을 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팔월 달의 종목은 특히나 지금 이 칠월 달에 시장은 좋다는데 급등주를 전부 다 놓치신 분들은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정말 역대급의 상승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또한 지금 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됐고 목표 가격까지 어느 정도 설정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최소 네 배에서 많게는 다섯 배까지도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특별히 지금까지는 삼백십 분에게 선착순으로 종목을 추천을 드렸지만 이번에는 특별하게 사백 분까지 무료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 만큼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주를 놓쳐서 아쉬웠던 분들, 지금 상승 랠리에는 나도 이번에 큰 돈을 챙겨가고 싶다 염원을 담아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세요. 제가 오로라와 씨티케이의 추천 내역을 보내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문자로 이 종목의 종목명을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저도 영상에다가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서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세력들이 매집에 들어가고 있는 종목인 만큼 당장의 수급이 꼬여버릴 수도 차트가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번에도 문자로 안내를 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팔월 달의 종목도 어느 정도 목표가가 달성이 되면 제가 오로라와 씨티케이를 공개를 해드렸던 내용들처럼 영상에다가 전체적으로 공개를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영상에 공개가 된 걸 보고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종목은 특히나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문자뿐만 아니라 텔레그램으로도 실시간 대응법을 제가 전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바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천이십오 년도 최대 상승이 예상되는 팔월 달의 종목의 수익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모두가 성투하시길 바라고 저 역시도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독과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